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9개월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매년 다이어트를 잘 성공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다이어트가 잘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유튜브에서는 제가 이렇게 하면 지방이 잘 타요, 이렇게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요, 이론들을 말하지만 다이어트라는 게 참 힘들잖아요. 그렇게 힘들게 운동하고 맛있는 거 참고 살 빼놓고 진짜 다시는 음식 안 먹겠다고 다짐해놓고 또 풀어져서 먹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 과정이잖아요. 다시는 요요 안 올 거야, 앞으로는 맨날 운동할 거야, 다시는 이렇게 힘들게 만든 예쁜 몸을 잃고 싶지 않아 생각하지만 트레이너인 저도 결국 또 요요가 오고 말았었죠. 사실 다이어트 하는 방법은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매년 잘 빼왔으니까 이번에도 정말 빠르고 수월하게 계획대로 잘 뺄 줄 알았어요. 항상 그랬으니까. 운동은 주에 6, 7회, 유산소는 하루에 1시간, 식사량은 탄단지 맞춰서 내 하루 활동 에너지보다 낮게 다 아는데 이번에는 정말 심정적으로 힘들고 혼란스러운 일이 있으니까 다이어트가 진짜 안 되더라고요. 그전에도 이해를 하긴 했지만 조금 더 다이어트로 매번 힘들어하는 회원님들 마음이 더 공감이 가고 또 다이어트로 힘들어하는 구독자분들께 더 도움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다들 운동 좋은 거, 건강한 음식 먹으면 좋은 거 모르는 거 아니지만 내가 이번에 그랬던 것처럼 삶이 너무 고단하고 힘드니까 의지가 고갈되어 버려서 그러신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번에 대회를 제가 나갈지 말지 몇 번이나 고민을 했었고 사실 취소도 몇 번 했습니다. 주변에서 농담으로 너 언제 나가는 거야 이런 말을 많이 했었어요. 정말 머쓱하고 민망한데 근데 이게 취소를 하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회 안 나가고 살 안 빼면 뭘 할 건지, 운동을 안 할 건지, 식사를 건강하게 먹지 않을 건지 결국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저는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운동을 안 할 것도 아니고 몸에 안 좋은 음식은 좋아하지만 계속 먹다 보면 결국 체중이 증가하고 언젠가는 여태까지 제가 찌워왔던 살을 빼야 하는 순간이 또다시 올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번에는 죽이 되던 밥이 되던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다시 대회를 접수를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제가 너무 잘 빼고 있는 것 같아 보였겠지만 물론 뺐어요. 물론 빠졌죠, 처음부터는. 하지만 제 계획에는 전혀 미치지 못했다는 거. 저에게도 이런 흔들림들이 있었고 매번 다 잘해내는 모습만 보이기보다는 이 흔들림을 꼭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무너지는 때가 많고 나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는 때가 생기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를 보면서 직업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이지만 포기를 하려고 했었고 어려운 때가 있구나. 나는 직업도 아니고 일상도 보내고 아이도 돌보고 이렇게 하면서 다이어트 하는데 어려운 건 너무 당연한 일이구나 하고 위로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공복운동 챌린지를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제 의지를 다지면서 다른 분들께도 힘이 되어드리고 싶은 마음에 기획한 그런 챌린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회 전에 다시 한 번 더 힘내서 다이어트 챌린지를 진행해보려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꼭 저랑 같이 다이어트를 성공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챌린지를 열면 귀찮아서 혹은 실패할까봐 시작조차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챌린지 때문에 10분이라도 더 운동한다면 그것만으로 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챌린지를 통해서 얻는 거는 뭐 광고비도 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그전에도 항상 그래왔지만 이 챌린지가 끝나고 나서 저한테 고맙다고, 덕분에 다이어트를 잘 해냈다고 말해주는 그런 말들이 참 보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의지를 돕기 위해서 상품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하나하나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드셨으면 좋겠다, 건강한 제품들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연락해서 지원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흔쾌히 응해주셨어요. 첫 번째로는 HDX 티셔츠인데요. 제가 ambassador로 있는 최강 운동복 브랜드, 진짜 예쁘죠? 지금도 입고 있는데 예쁜 운동복 입고 운동하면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이 crop top을 지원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Women's Enhance Varsity crop top이고요. 두 번째로는 마이루핏에서 작심통살을 지원해주시기로 하셨어요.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거에 돈 진짜 많이 든단 말이에요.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닭가슴살이지만 닭다리살처럼 식감도 엄청 부드럽고 소스까지 다 먹어도 칼로리가 135칼로리 이내여서 여러분도 드시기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지속적으로 식단하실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받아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농에그고요. 진짜 평상시에 저도 애용하고 회원분들한테 늦은 저녁에 단백질 채워야 할 때 추천드리는 제품이거든요. 오리지널 짭짤한 맛, 구운 맛으로 나눠져 있고 한 개 기준으로 칼로리는 30에서 35밖에 안 되는데 단백질을 7, 8g 가량 채울 수 있어서 진짜 들고 다니면서 자주 먹습니다. 네 번째는 이데아 뉴트리션의 아이즈 프로틴 그래놀라고요. 제가 그래놀라를 추천 안 드린다고 되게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얘는 추천합니다. 왜냐면 단백질이 20g이나 들어있는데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서 혈당은 크게 높이지 않아요. 순탄수가 1g이고 당류가 0g이에요. 이런 그래놀라가 진짜 없거든요. 1회 섭취량 기준으로 칼로리가 95칼로리여서 정말 내돈내산으로 자주 먹는 그런 그래놀라입니다. 다섯 번째는 짐키친, 진짜 유명하죠. 집념 시즈닝이랑 프로틴 팝콘볼을 지원해 주시기로 하셨고, 팝콘볼은 기름에 튀기지 않고 공기로 구워내서 한 봉지에 단백질 15g, 지방이 2, 3g밖에 들어가지 않아서 다이어트 할 때 과자 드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한 봉 기준으로 구운 양파 맛은 142칼로리, 리얼 피자 맛은 136칼로리로 거의 닭가슴살 한 봉지 정도의 칼로리예요. 그리고 집념 시즈닝의 경우에는 저희 막 생닭 먹거나 혹은 볶음밥 먹을 때 막 자극적인 맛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뿌려 먹을 수 있는 1회 제공량이 0칼로리밖에 안 되는 되게 맛있는 시즈닝이고요. 여러분들이 바쁜 일상생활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원을 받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스브로드 통밀빵이고요. 이게 정말 인연이 깊은데 저희 온라인 회원님이 제가 핑크 챌린지를 매번 여니까 그게 너무 고마웠나 봐요. 그래서 본인이 일하는 통밀빵 빵집 사장님에게 지원을 받아서 주셨어요. 정말 애정이 담긴 또 지원 제품이고, 실제로도 제품 너무 좋은데 밀가루 섞여있는 그런 빵이 아니라 100% 호밀빵이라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혈당도 천천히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회원님이 이 빵을 구워주셔서 진짜 먹어봤는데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드셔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가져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만드는 VOD 클래스 수강권을 챌린지를 열심히 참여해주시는 10분께 지원해드릴 예정이고요. 새롭게 만들어지는 식단 피드백 수강권을 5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첫 번째로는 regram을 블로그나 인스타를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regram이 어려우시다면 그냥 사진을 캡처해서 저만 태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올린 걸 확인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편하게 올려주셔도 돼요. 두 번째로 챌린지는 8월 19일부터 31일까지 2주간 진행되고요. 제가 운동 루틴표를 제 채널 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모든 부위를 운동하실 수 있도록 짜볼 예정이에요. 유튜브 커뮤니티 그리고 인스타에 정리해서 올려볼 테니까 이대로 따라해서 건강한 몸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꼭 제 운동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하시던 운동을 2주간 인증하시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걸 바라는 것이 아니라 2주간 운동을 하시게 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저의 다이어트 실패썰 그리고 다시 한번 의지를 다지는 영상을 올려봤고요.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도 저와 함께 매번 반복되는 실패를 극복하고 꼭 이번에는 다이어트 성공 궤도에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끝으로 다양한 저 말고 다양한 유튜버분들이 운동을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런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 영상들을 짜깁기해서 올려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운동 의지를 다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게 운동하시기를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휴식할 때 운동을 하니까 원래는 맨날 일 생각하는데 생각을 멈추게 되더라고요.
운동이 좋아지게 만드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중독을 이겨내게 하는 힘을 준다고 보면 돼요.
진짜 못 해먹겠다. 근데 내 몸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